나나나 노래할래요.
아,
뭐야? 내 컴퓨터 뭐야?
왜, 왜.
아, 됐어 됐어. 상대 mid 누구냐? 아, 배 간지러워. 아, 배 목이 물렸나? 응?
요 요새 잘 나와가지고 그냥
아, 씨발 배에 여드름 났길래 짰는데 따까리였네.
우리나라
피난다.
녀석 건드리면 안 될 것을 건드렸구나.
음.
몰라, 사겠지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
마우스가 너무 faster하군.
알아.
메이드? 메이드?
Wait?
메이드?
Wait? 나 Q 지금?
메이드?
Wait?
메이드? 메이드?
Wait?
메이드?
까지 삼십 초
인베이드?
응?
남았습니다.
인베이드?
야, invade
와,
어, 왔잖아.
왔잖아. <laughs> Invade 왔다고.
응. 당황하지 마, 당황하지 마.
뭐,
상대 불치야? 어, 당황해도 돼.
왼쪽 오른쪽?
우리가 불, 불치잖아.
Let's get it.
갈까요?
근데 어떻게 저 조합으로 인베를 하지?
쫄지마. 왜요?
야, 뭐, 뭐하니 뭐하니. 어디 사니?
당황하지 마, 당황하지 마.
끌어 끌어.
어, 아, 에반데?
아니.
둘? Q.
잠시만요.
양 일 등, 평타.
어, 지 한번 갔다
아, 애졌다 애졌다.
양, 양 일 등, 개점.
오죠.
상대 mid 누구야? Mid 딱 나와. 야스오네? 어떡하지?
이거 블리츠 그랩이 약간
아, 저 lag 걸렸어요. lag 걸렸어요. 아, 진짜, 진짜. 진짜 lag 걸렸습니다.
그랩이 약간
음. 오케이.
눈에 수학.
저 진짜, 진짜 lag 걸렸어요, 형님들.
오케이. 한번 믿어드림. 야스오, 씨발, 거리 존나 잘 지는데? 이 새끼 좀 하는 야스오인가? 배웠나, 야스오 좀? Q.
오, 미친. 왜 이렇게 세?
평타.
십사 개 치면 다르다 이건가?
하이카 카이사 너프 존나 당하지 않냐?
아, 떴다.
당했냐?
<laughs> 쪽팔려. 느낌 아니까.
하루만. 아, 저 저 저 저 그 침묵 찍었어 저 새끼 저거.
아, 잠시만요.
오케이, 오케이. 당장, 당장 들어와, 당장 들어와. 아, 부시 침, 그래.
아, 죽었어. 아, 죽었어.
야, 야. 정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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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어.
아, 좋아요.
아, 무무, 무무 무슨 이랩갱이야.
뭔가 일 레, 일 레벨 개 찍어가지고.
아, 무무, 주, 무, 일단 무무.
뭐야.
이제 텔이네. 텔즈리얼이네 저거.
텔지리얼 지렸다. 뉴메타.
야, 또 따겠다.
응?
아니, 저거 new meta 아니여.
아, 진짜?
어.
요새 메타는 참.
프레이가 저거 하잖아.
저 그거 아니냐? 주문, 주문서 가는 거?
아, 쟤, 아니, 아니, 주문서도 안 가.
그냥 저걸로만? 와, 개쩌네.
어. 저, 막.
요새 메타는 참.
야, 나 시작한 지 삼 분 됐는데 말렸거든? 알아서 해더라.
<laughs> 블리츠 안
요새 메타는 참 맛있.